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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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이. 천천히 해볼게요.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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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이. <laughs> 자, 어머니. 자, 정답이 지금 나오고 있어. 자, 어머니. 자, 보였어요. 어? 2, 4, 1. 이번 시간에는 어떤 재밌는 거 한번 해볼 테니까 어머니 위치, 기억력 테스트예요. 이걸 하면서 제가 위치를 정해드릴 거예요. 어떻게? 그리고 위치를 정하는데 숫자를 이야기합니다. 자, 어머니 여기가 1번. 자, 잘 보시는 거예요. 제가 제 몸뚱이를 보시면 돼요. 요게 1번, 2번, 3번, 4번이야. 자, 갈게요. 1번, 2번, 3번, 4번. 자, 그럼 문제 들어갑니다. 요거 몇 번? 자, 여기는? 4번. 여기는? 4번. 여기는? 2번. 그렇지. 하나는 통과. 그지? 좋아요. 잘하고 계세요. 이제 조금 있다가 또 물어보자. 또 모른다? 자, 한번 해볼까요? 이제 조금 시간이 지났어. 다시 갑니다. 여기 몇 번? 봐봐라, 봐봐라. <laughs> 어머니 목소리가 너무 컸어. 아유, 봐봐. 자, 내가 뭐 10초 더 걸려? 자, 다시 갑니다. 어머니, 요거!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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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아. 이제 갑니다. 어머니, 두 번째 단계 갑니다. 제가 두 가지를 지목을 할 거예요. 그러면 맞춰보시는 거예요. 갑니다. 허이! 허이!
4번, 2번.
<laughs> 여긴 뭐해? <laughs> 자, 다시 갑니다. 잘 보셔야 돼요. 다시 알려드릴게요. 1번, 2번, 3번, 4번입니다. 갑니다. 허이, 허이.
1번, 2번.
어? 좋아요. 허이, 허이.
4번이요.
어?
4번이요.
어? 좋아요. 어머니, 논쟁거리는 아니야. 그냥 맞추시면 돼. 자, 어머니, 갑니다. 허이, 허이. 어?
3, 4.
아, 지금 약간 논쟁거리가 지금 생기고 있어요. 네. 허이, 허이.
3, 2.
몇 번?
3, 2.
몇 번? 1번? 2번? 허이, 허이. 그렇지. 3, 2. 아, 좋아요. 자, 세 번째 단계로 갑니다. 어머니, 지금 세 번째. <laughs> 다시 갑니다. 세 번째는 세 가지가 나옵니다. 허이, 허이, 허이. 자, 순간 지나갔어요. 뭐했죠? 순간 지나갔어요. 자, 허이, 허이, 허이. 자, 1.
맞았어요. 자, 순간 지나갑니다. 다시요. 호이, 호이, 호이. 호이, 호이, 호이. 뭐라고? 2번. 2번, 3번? 2번, 3번? 3번을 한 적이 없는데 3번이 왜 나와? 자, 그렇지. 아, 우리 어머니 좋다. 자, 어머니 순간 또 지나갑니다. 자, 잘 보세요. 똑똑히 잘 보셔야 돼요. 네 단계 갑니다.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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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자, 호이, 자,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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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자, 몇 번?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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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몇 번? 어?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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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몇 번? 자, 어머니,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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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어? 3.
아이고.
오, 좋아요. 자, 나머지 분들은 지금 헷갈려가지고 뭐가 뭔지 몰라요. 자, 갑니다. 다시. 자, 마지막 단계예요. 이게. 어머니 잘 보셔야 돼요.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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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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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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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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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2, 4, 2, 4. 자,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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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천천히 해볼게요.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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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자. 자, 어머니. 자, 정답이 지금 나오고 있어. 자, 어머니, 어머니. 자, 보여주세요. 어? 2, 4, 1.